안녕하세요. 오늘의 테크 지식의 모델 백준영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아이템은 에어팟 프로입니다.
평소에 준영 씨는 애플 제품 많이 쓰세요?
그냥 아이폰만 쓰고 있고요. 에어팟도 아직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럼 음악 들을 때는 어떤 걸 사용하세요?
전 그 선 달린 그 기본 애플 이어폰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헤드셋을 사려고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에어팟을 전 구매 후보에 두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조금 마음이 바뀔지 좀 기대가 되네요. 오늘 그 에어팟 프로 리뷰를 도와주실 분은 오렌지킹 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는 GQ KOREA 스니커즈에서 신발 리뷰를 하고 있는 오렌지 킹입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뭐 테크 유튜버도 아니고 애플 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 뭔가 어떻게 하면 제가 이 제품을 팔 수 있을까라는 <laughs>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어, 네.
설, 이게 설득을 해야 되니까요. 그죠?
이게 제가 에어팟을 쓰지 않는 이유가 제일 큰 게 잃어버릴까 봐거든요.
네. 음, 그렇죠. 이게 잃어버리는 게 무섭기는 한데 그런 것 때문에 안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런 질문 저는 많이 받아요. 신발 비싼 거 샀는데 닳는 거 <laughs> 무서워서 못 신겠다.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
쓰고 좋은 기기는 쓰고 잊어, 잃어버리면은 뭐 그때는 뭐 다른 거를 사도.
에어팟 일 세대하고 에어팟 프로를 가져오셨는데 뭐가 프로고 뭐가 일 세대인지는 아시겠어요?
네네. 이게 일, 이게 일, 이 세대, 이게 프로.
맞습니다. 일 세대 그리고 이 세대는 이런 식으로 콩나물이라고 많이 놀렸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네.
아래쪽에는 이제 마이크가 달려있고, 그리고 위쪽에는 사실 그냥 아이폰 사면 들어있는 이어폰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을 이제 오픈형 이어폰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오픈형 이어폰은 끼시면 내가 노래를 듣더라도 옆에서 누가 말을 걸면 들리잖아요.
네.
이제 커널형 이어폰이라고 해서 귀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와서 좀 바깥의 소리를 좀 이렇게 차음해주는 그런 이제 이어폰들이 있어요. 일 세대, 이 세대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지만 그 노이즈 cancelling하고 그 다음에 겉에 소음을 좀 차단해줬으면 하는 그런 요청들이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새로 나온 에어팟 프로는 디자인도 바뀌었지만 에어팟 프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픈형에서 커널형으로 디자인이 바뀌었고 노이즈 cancelling에 가장 중점을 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보시기에 디자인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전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디자인 자체가.
아,
일단 값져 보여요. 뭔가 조금 더 비싸 보이고.
아, 그렇죠. 오, 근데 제가 지금 조금 놀란 게 되게 잘 맞으시는 거예요. 이게, 이게 제가 안 그래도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어,
저, 제가 한, 한쪽만 저, 저 보시겠어요? 어, 이게 이렇게 잘 어울리고 딱 맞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제가 끼면 이게 이렇게 떠요.
아,
뭐 좋은 칩이 들어가고 뭐 아무리 뭐 음질이 좋고 해도 이게 이렇게 삐져나오니까 이걸 이렇게 다닐 수가 없는데, 저 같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게 귀 구멍 안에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꽉 끼면 이렇게 벌어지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어, 이 친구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네, 껴보세요.
한번 껴봐도 될까요?
근데 껴보시자마자 놀라실 수도 있어요.
어,
한번 껴보세요.
어, 어, 켜진, 켜져, 켜졌는데요?
켜져 있어요. 켜져. 고요해지지 않았어요?
맞아요. 오, 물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어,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일단 제 목소리가 이질적으로 들리고요.
음,
소리가 안 들려요. 잡음 같은 게.
잡으면 전혀 안 들리죠?
지금 옆, 바로 옆에서 말씀하시는데도 자, 이렇게 귀를 기울여야 들을 수 있어요.
잘 안 들릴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는 것도.
그래서 이게, 어, 이번 에어팟 프로의 가장 큰 특징인 노이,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는 기술입니다. 어, 이 노이즈 cancelling이, 아, 빼셔야 잘 들리시지 않을까요?
어, 집중, 집중하게 되네요, 이게.
<laughs> 제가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헤드폰이랑 이어폰도 많이 써봤어요. 근데 이어폰 중에서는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거예요. 물론 이 노이즈 캔슬링 들어간 헤드폰들은 정말 성능이 좋아요. 근데 어 뭐 거기에 비교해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좋거든요. 해외 유튜버 분들도 뭐 그런 식으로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헤드폰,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가 있는 헤드폰에 겨줄만 하다. 어, 이번 에어팟 프로가 좀 확실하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마이크가 하나, 그 다음에 안쪽에 둘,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마이크가 두 개가 있는데, 마이크가 있는 이유는 네. 노이즈 cancelling을 하려면 만약에 어, 저기서 뭐 누가 야! 라는 소리를 했다면 이 야! 라는 소리를 없애기 위해서 똑같은 소리를 보내서 이거를 상쇄시키는 기술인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겉에 쪽에 마이크가 여기 있는 건데, 기존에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이어폰들은 여기에 그냥 조그맣게 점이 뚫려 있어요, 마이크가. 근데 그럴 경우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렇게 끼다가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잡잖아요.
네.
그럼 그 마이크를 막아버리게 되는데, 막고서는 낀 다음에 이걸 뗐을 경우에 얘가 이제 혼돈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근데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마이크 위에 이제 망을 씌우고 이런 식으로 크게 해놨어요. 또 안쪽에 마이크가 있는 이유는 귀 안에서도 이제 이 뼈로 전해지는 잔소음이 있대요. 이제 그것까지 잡아주는. 그래서 이제 물속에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죠? 물속에 들어가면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요.
네. 진짜 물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느낌을 네, 주는 거예요.
아, 그게 그것 때문이구나.
네.
조금만 더 하면 사실 것 같은데요.
<laughs> 케이스는 보시다시피 예전에는 이렇게 좀 긴 모양이었었는데 아무래도 이 콩나물이 <laughs> 들어가야 되니까 긴 모양이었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작아져서 옆으로 길어진 형태로 바뀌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이 세대가 아닌 일 세대인데 이 세대의 케이스는 이제 무선 충전이 가능해졌죠. 근데 이거는 무선 충전이 안 되는 일 세대 케이스고, 어, 에어팟 프로의 케이스는 모두 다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삼성에도 이게 호환이 장점이 있나요?
네, 호환이 됩니다.
아이폰을 쓰는 사람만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음, 아, 그거는 있어요. 딱 까서 딱 꺼내면은 보통은 블루투스 셋업 하기 위해서 뭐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고 여기서 얘를 찾아서 등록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
그런 거 필요가 없이 얘는 그냥 딱 사서 꺼냈을 때 아이폰 옆에서 딱 열면 친구야? <laughs> 네, 이렇게 그냥 알아서 그냥 연결을 해버려요.
<laughs> 오,
제가 셋업을 할 필요가 없이.
감귤왕이시네요.
그렇죠.
와.
<laughs>
그래서 오렌지킹이신 거예요?
아, 원래 그 제 게임 아이디가 오렌지.
등록한 기기 외에는 따로는 반응을 안 하나요?
그쵸. 그 페어링을 해줘야 돼요. 여기 뒤에는 버튼을 꾹 눌러서, 네, 여기 동그란 버튼이 있어요.
이게 버튼이에요? 아.
네, 페어링을 해줘야 됩니다.
아이폰 그리고 아이패드 이렇게 두 개 쓰는 사람 있잖아요.
네.
두 개 다 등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거를 이제 흔히 애플 생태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애플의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스티브 잡스가 클라우드 딱 연설하는 장면에서 사람들이 다 박수치고 하는 그 장면 혹시 아세요?
아, 음, 그죠. 모르겠습니다.
아, 네.
<laughs>
무슨 장면인데요?
그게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그 새로운 거를 그 사람들한테 이제 연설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걸 클라우드 형식으로 연동을 시켜서 뭐 가상의 그런 창고 같은 느낌을 만든다. 그거를 이제 연설한 장면을 본 것 같은데 그게 이런 거였군요.
음, 어, 그건 아이클라우드. 그리고 몇 가지 더, 이거 뭐 짜잘한 건데 설명을 드리자면, 예전에는 노래를 듣다가 다음 트랙으로 넘기고 싶으면 뭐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했어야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어, 그게 바뀌었습니다. 아이폰 혹시 쓰고 계신가요?
네.
아이폰에 뭐 쓰리디 터치, 포스 터치 이런 거 써보신 적 있죠?
아니요.
아, 그거를 적용했어요. 이제는 이렇게 툭툭 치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이렇게 꼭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양쪽 다 있는 거예요?
이것도 버튼이 없지만 그냥 버튼이 있다고 생각하면 꾹 눌러보세요.
어,
<laughs> 이게 진동이 네, 느껴지실 거예요. 일단 버튼을, 버튼이 있는 것처럼.
진짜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어, 이 이야기는 꼭 해드려야 되는 게, 제가 맨 처음에 오픈형 이어폰, 그다음에 커널형 이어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귀 안쪽에 들어오는 것 자체를 좀 불쾌하시는 분도 계시고, 노이즈 cancelling도 마찬가지로 딱 껴서 어, 너무 좋은데?
음,
신세계라고 느끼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되게 이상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도 계세요. 이거는 좀 사람을 타기 때문에 매장 가서 한번 착용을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야겠네요.
네,
그 외부 소리가 차단되기 때문에 다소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탄다든가 이렇게 뭐 횡단보도를 건너거나 이럴 때 노이즈 cancelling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전환이 좀 쉬워야 돼요. 이걸 낀 상태로 아까 노래 넘기셨던 것처럼 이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 띠링 소리가 나면서 지금은 좀 되게 잘 들려요.
네.
저는 이 노이즈 cancelling이 꺼졌어요. 이 키고 끄는 게 간편해진 거예요. 이거 한번 껴보시고 이번에는 잡고 좀 오래 눌러보세요.
들리세요 지금 잘?
오, 오.
어, 좀 잘 들리시죠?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수음 모드로 이제 변형이 된 거예요.
배터리 완충하면은 네.
아, 배터리는 신제품일 경우에 완충된 상태에서 다섯 시간 노래를 들을 수 있고, 통화용으로 쓰신다면 세 시간 반 정도까지 쓸 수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케이스 안에 넣으면 또 자동으로 충전이 되니까요.
네.
케이스에 있는 배터리까지 따지면 총 스물네 시간까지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준영 씨 오늘 리뷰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즐거워하셨던 것 같거든요.
네. 어, 즐거워한 게 좀 <laughs> 티가 났나요?
어떠셨어요?
이건 좀 갖고 싶어요. 가격대가 얼마라 했죠?
가격은 삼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물론 싼 가격은 아니에요. 싼 가격은 아닌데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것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 비싸네. 제가 알아봤던 그 헤드셋 가격이 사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 삼십만 원 후반?
어, 네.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은 원래 선택지에 없었지만 이제 발을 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한 에어팟 프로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